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일일 코로나십구 한국, 중국, 일본 주요 뉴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질병본부 공식 집계입니다. 한번 보시죠. 확진자가 아홉 명이 나왔고요. 사망자가 한 분 나왔군요. 일일 검사는 삼천이백 건 정도를 했습니다. 검사 두 개는 육십이만 삼천 건 정도를 했군요. 신규 확진자 아홉 명 중 해외 유입은 여덟 건, 지역 발생은 한 건만 있군요. 경북에서 한 건 나왔습니다. 이번 연휴를 무사히 넘기길 바랄 뿐입니다. 자, 일본 후생노동성 공식 집계입니다. 확진자가 이백십육 명이 나왔군요. 검사는 휴일이라 그런지 천삼백오십사 건만 했습니다. 검사 두 개는 십육만 오천 건 정도를 했군요. 사망자는 스물여섯 명이 나왔습니다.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 공식 집계입니다. 한번 보시죠. 어제 중국은 신규 확진자가 열두 명이 나왔고요. 해외 유입이 여섯 건, 중국 내에 여섯 건이 나왔습니다. 중국 내 확진 여섯 건은 흑룡강이 다섯 건, 내몽고가 한 건이 나왔군요. 주로 러시아에서 유입된 중국 국적자, 밀접 접촉자라고 하는군요. 신규 무증상은 스물다섯 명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는 무증상 감염자도 확진자로 잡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준이면 중국은 어제 서른일곱 명의 확진자가 나온 셈입니다. 자, 도쿄 어제 오후 뉴스군요. 도쿄에 새로운 확진자가 사십육 명이 나왔다는 뉴스입니다. 이 일 연속해서 오십 명 밑을 밑돌고 있다라는 뉴스지만 이것도 역시 오늘 사십칠 명의 감염자가 나왔다라는 도, 도쿄도 지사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숫자처럼 일본 언론 정부에서 떠들고 있지만, 자, 이거는 도쿄도에서 발표한 집계입니다. 한번 보시죠. 자, 양성 환자가 마흔여섯 명, 어제 그러니까 사월 이십구일에 비해서 한 명이 줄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검사자 수를 한번 보시죠. 백팔십구 명. 피씨알 검사자 수가 백팔십구 명입니다. 확진자가 거의 오십 명씩 나오는데 검사를 백팔십구 명을 했다는 게 믿어지십니까?
자, 이건 사월 이십구일 거니까 사월 이십팔일에는 사월 이십팔일보다 백다섯 명을 더 많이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월 이십팔일 도쿄 검사는 십사 명을 한 겁니다. 확진자가 오십 명 가까이 나오는데 검사를 팔십, 구십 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래놓고 이틀 연속 오십 명 이하로 나왔다고 언론 조작이죠, 이거는. 언론 통제, 여론 조작, 전형적인. 자, 도쿄도 확진자는 만 천이백 명 정도입니다. 서울시 한번 볼까요? 일본은 만 천 건, 서울시는 십일만 육천 건입니다. 도쿄 인구는 천삼백만, 서울 인구는 천만이 좀 안 됩니다. 육백삼십사 명의 확진자가 나온 서울, 사천백오십이 명이 나온 도쿄. 믿어지십니까? 이게 일본입니다. 서울에 비해서 몇십 배 더 많은 확진자가 나온 도쿄가 서울 십분의 일밖에 검사를 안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백팔십구 명의 검사를 해놓고 이틀 연속 오십 명 이하라고 언론에서 여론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데자뷰 기시감이 들 겁니다. 육 년 전 비참한 입에 담기도 아픈 사건에서 우리나라 정부와 언론이 했던 짓하고 똑같습니다. 자, 오늘도 간단히 코로나십구 한국, 중국, 일본 주요 뉴스 소개해드렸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